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더 칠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아멘. 에스더 칠 장의 말씀은 하만의 유다인 말살 계획의 실패와 그에 대한 처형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에스더 칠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가 왕을 위하여 두 번째로 베푼 잔치에 하만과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에스더를 향하여 말합니다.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에스더의 소원을 들어주겠다는 이 말은 그가 벌써 세 번째로 하는 말인데, 이처럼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의 소원이 무엇인지를 간절하게 알기 원했습니다. 그가 이번 잔치에 참여를 한 것도 물론 잔치가 즐거워서도 되겠지만 에스더의 소원을 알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은 세 번이나 거듭해서 에스더의 소원이 무엇인지 그것을 들어줄 것이라고 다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알기로 이 아하수에로 왕은 어떤 왕입니까? 그는 이 에스더서뿐만 아니라 세상 역사에서도 변덕스럽고 포악하기로 유명한 인물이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고대 근동뿐만 아니라 인도와 아프리카의 에디오피아까지 광활한 제국을 통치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에스더 일 장에서도 당시 왕후였던 와스디를 순간적인 감정으로 폐위시켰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했던 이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를 향한 사랑의 열정이 누구보다 뜨겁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녀의 소원이 무엇인지 알기를 간절하게 원하였고, 뿐만 아니라 그녀의 소원이 무엇, 무엇이든지 다 들어줄 것을 여러 차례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아버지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지극히 사랑하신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하십니다. 당신의 이 백성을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기쁨을 이기지 못할 정도라고 말씀을 합니다. 스바냐서 삼 장에 보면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한 로마서 오 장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당신의 독생자까지도 십자가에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마태복음 칠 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구하는 것을 좋은 것으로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포악하고 변덕스럽기 그지없었던 이 아하수에로 왕으로 하여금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의 소원이 궁금해하고 그 소원을 만족시켜 주도록 이 왕의 마음을 주님께서는 감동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만족케 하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인 성도들이 구하기만 하면 가장 좋은 것, 가장 귀한 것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면, 찾기만 하면, 문을 두드리기만 하면 하나님은 주실 것이고 찾게 해주실 것이고 열리게 해주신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의 소원을 만족해 하기를 원하시고 계시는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왜 하나님의 그 응답에 대해서 그것을 얻지 못하고 누리며 살아가지 못하고 있습니까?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 때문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기 원하는데 우리가 그분께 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고 그분을 사랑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얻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성경에는 이 외에도 우리가 범죄함 중에 있거나 또는 형제를 용서하지 않았거나 하나님의 응답을 의심하거나 또는 육체의 정욕을 위하여 구한다면 그건 역시 우리 주님께서 듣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살펴본 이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우리가 믿음이 없거나 게으르거나 열심이 없어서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역사도 아무런 은혜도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와 일방적인 관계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에게 사랑을 다하는 친밀한 관계를 갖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와 달라서 우리가 굳이 소원을 말하지 않아도 우리 마음의 소원을 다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또한 우리가 당신께 구하는 것을 기쁨으로 응답해 주시기 때문에 기다리고 인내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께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간절한 마음의 소원이 있다고 한다면 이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좋은 곳으로 선하게 역사해 주십니다. 물론 기도의 응답이란 눈을 뜨자마자 금방 손안에 쥐어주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아주 긴급할 경우 한두 시간 안에 응답이 올 때도 있지만 때로는 오랜 시간을 거치면서 이루어지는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여전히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선한 곳으로 좋은 곳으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주님의 이 마음을 깨닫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구하고 기쁨으로 그것을 누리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하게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우리에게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수고하고 애쓰며 땀 흘려 노력할 때도 있지만 먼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해서 구하는 자에게, 찾는 자에게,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선한 것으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을 경험케 하시고 그 힘과 능력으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